엄마! <laughs> 아니요, 엄마. 이게 이렇게 많아요, 머위대가. 그러니까 이런 엄마가 있어. 훌륭하지. 맨날 챙겨주려고 그러고. 훌륭하죠?
아이고, 벌써
응?
우리 사장님이 깜짝 놀라셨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는겨?
<laughs>
아, 엄마 할 사람이 없어서 누가 와서 엄마가 그래.
누가 엄마일까요? <laughs> 응?
그냥 얼마 할 거야? 나도 우리 엄마하고 성향이 비슷하면 엄마라 그래.
<laughs> 그치?
어, 그렇더라고.
응. 응.
그게 꼭 엄마가 아니어도 그러더라고.
그치, 쉬운 엄마.
어?
<laughs> 이거 엄마, 이거 뭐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거는요? 삶아?
아니, 이거 벗겨가지고 삶아. 요즘에 연하니까.
아, 벗겨서 삶아가지고 무치는 거예요?
아니, 무치는 게 아니고
쌈 싸 먹어?
소고기를 안 먹지?
응.
새우 같은 건 넣고 들깨가루 넣고 달달달달 볶으니까 맛있어.
응. 아, ip사귀도 같이?
ip사귀는 하지 마. 많은데 뭐 ip사귀를 해.
아, 여기 대만?
이 ip사귀는 엊그제 해가신 분은 쌈 싸 잡섰다는데?
응.
제일 맛있더라는데?
아, 그래요? 근데 머위대가 왜 이렇게 많아요? 다 심은 거예요?
아,
심어서 저 퇴비하고 기른 거죠.
그렇지.
아. <laughs>